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 중에 강하고 빠른 캐릭터들만 일단 광부 빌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빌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약했을 때도 빌드가 있기는 한데 기억이 좀 가물가물하기도 하고 지금 이 스펙에서 영상을 위해 낮은 명성으로 내려가자니 공성악한 낀 캐릭터 좀 있어가지고 현실적으로 힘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일단 센 빌드 먼저 보여드리고 나중에 한번 각 잡고 약한 빌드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기에 센 분들도 많으니까 도움은 되겠죠. 참고로 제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 중에 칭호가 이렇게 추가 데미지 칭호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도 있어서 triple S가 생각보다 잘 찍힙니다. 랭크의 중요성은 제가 이전에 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아실 테고, 웬만하면 진짜 낮아도 S 이상 그리고 triple S를 찍어야 확실하게 골드를 많이 벌 수 있는데, 보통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캐릭터들은 대부분 더블 S 혹은 triple S이기 때문에 그 방법 또한 알려드리도록 하겠으니 먼저 되는 대로 센 캐릭터 위주로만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업은 검귀, 팔라딘, 블레이드, 베가본드, 배틀메이지, 데몬슬레이어, 남넨마스터, 아수라, 버서커, 드래고니안 랜서, 마지막으로 남레인저까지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죠. 물론 당연히 던전은 캐니언 힐 히어로즈 슬랩 풀이고요. 출발합니다. 먼저 강하기 때문에 버플 걸고 바로 신풍 날려주면 끝나고요. 위에 올라가서 기시보 기연참 골드 안 떴네요. 여기는 네임드방은 아니지만 일단 평타 치다가 쿨 타임 기다려서 기시보 기연참인데, 저는 룸버스를 끼지 않아서 기시보 기연참 쿨 타임이 좀 낮은 편이에요. 아, 기시보 기연참 쿨 타임이 좀 긴 편이죠. 뭘 낮아. <laughs> 무튼 그래도 령주 끼고 있어가지고 빠르고, 랭크를 올리는 방법은 여기서 그냥 평타 치는 거예요. 계속 평타 치다가 네임드 내려오면 나락창까지 해서 평타를 갈기고 기신보 기연참 날리면 평타가 좀 빨라지죠. 기신보 기연참 평타가 빨라진다? 평타를 좀 때릴 수 있죠 더. 여기서 기신보 기연참의 원령참 신풍은 안 쓰고요. 여기서도 기신보 기연참 한 다음에 네임드 안 죽으면 신풍 끝이 나고, 바로 아키참수, 그 다음에 95제랑 함께 혼백참하면 클리어 타임이 이렇게 나옵니다. 얘는 빠르면 37, 8초, 느리면 이렇게 40초 초반 이렇게 나오고요. 참고로 이런 캐릭터들은 빠르면 좋은 건 아니죠. 그만큼 드랍되는 골드랑 템이 안 떴다는 거니까. 그 다음 팔라딘입니다. 얘는 아마 S랭크가 뜰 텐데 compassion 레벨을 조금씩 낮추거나 TP를 빼거나 요러면 깔끔하게 죽이는데 다다리트까지 전부 다 들어가는, 혹은 ESC 게임 설정 시스템에 사망시 몬스터 추가 타격 시 제거 기능 켜기를 체크 해제하시면 애들이 공중에 떠서도 터지지 않기 때문에 계속 때릴 수 있어서 랭크를 올릴 수 있기는 합니다. 저는 체크해서 한번 해볼게요. 대신 최대한 이렇게 compassion을 많이 써보도록 하죠. 빌드는 그리고 최대한 키를 많이 안 누르는 선에서 깔끔하게 하는 위주입니다. 저는 생각 없이 돌릴 수 있어야 하니까요.
최대한 빠르게 돌려보도록 하죠. Compassion 레벨을 낮춰야 생각보다 랭크를 잘 올릴 수 있는데 말이죠. 얘는 S 뜨겠는데 진짜로? 여기서도 원래 Conciliation 쓰면 되지만 랭크를 위해 그냥 Compassion 씁니다.
정말 때가 불의 난 정화를 시작한다.
이렇게 하면 진짜로 S가 떴죠. 얘도 40초 후반에서 50초 초반 나오는데 웬만하면 랭크 올리면 저는 추뎀이 있으니까 스킬을 건드리지 않는데 Compassion 레벨을 낮추는 게 효율적일 겁니다. 아니면 사막 몬스터 추가 저거 끄시면 되고요. 블레이드는 확실하게 공속 악한이고 이 속도 빠르다 보니까 데미지가 세면 이렇게 플레이하는 게 가능합니다. 카타르시스 한방 바로 위로 올라가서 라스트 오더 골드는 먹어주고요. 여기서도 랭크 올리기 위해 딥더스크랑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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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때려주고 내려오는 타이밍 맞춰서 애들 다 죽여주고요. 여기서 쉐이커 밑에 내려가서는 이 스킬을 쓰는 거고요. 여기서 밧줄 타고 가가지고 평타 치면서 날리면 쉐이커가 아직 쿨 타임인데 여기서 쓰고, 아이고 아파라. 평타를 좀 더 치면 쿨 타임이 딱 맞는데 제가 덜 쳤군요. 여기서 저는 룸보스를 착용하고 있지 않으니까 진각 쓴 게 한 방이 끝나더라고요. 그럼 한 방 안 뜨면 요런거 쿨 타임 돌니까 요런거 쓰면 강해서 당연히 한 방이 뜨고요. 그 다음 검제인데, 검제는 여러분 그냥 돌리다가 스펙이 강해지고 빌드는 똑같이 뭐 스킬이 조금 조금씩 안 쓰긴 안 쓰는데 비슷하거든요. 약했을 때도. 여기서 아! 폭검을 그냥 바로 안 쓰는 게 포인트였는데 네임드 방이었으면 모아서 평타를 썼어야 됐거든요. 망했네 이거 랭크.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여기선 95제 자락 하면 한 방이 터지고요. 안 되겠다. 여기서 평타 써야지. 원래는 네임드 기다리는 시간이 당연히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 하는데 망했네요 랭크. 그래서 여기서 triple S 찍어주고요. 네임드 방이었으면은 시간도 안 버리고 볼트 MS 내려올 때까지 평타 치면 되는데 이건 아쉽지만 여기서 이각도 일부러 쓰는 겁니다. 랭크 때문에 홀딩에서 계속 몬스터가 안 터지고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쓰는 거고요. 이렇게 연어섬과 검제는 진각성이 발동 빠른 편이기 때문에 진각성까지 써주면 깔끔하게 클리어가 되고 이렇게 40초 후반에서 얘도 50초 초반 돌아옵니다. 저는 빌드를 짤 때 최대한, 정말 최대한 디테일하게 스킬을 안 쓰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진짜 광부는 그래도 옆에 유튜브나 뭐 넷플릭스 이런 거 틀어놓고 광부를 해야 제맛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깔끔하게 디테일하지 않고 이렇게 광부를 빌드 짜서 돌리는 편이에요.
물론 강하면 뭐 당연히 뇌 빼고 돌려도 되겠죠. 여기서는 평타 chaser 같이 쓰면서 죽여주면 되는데 랭크가 얘는 너무 더 강해서 잘 안 나오죠. 그럼 이럴 땐 방법도 있습니다. 이각을 쓰고 홀딩시켜서 일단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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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laughs> 아, 여기서 원래 chaser press인데 안되면 어쩔 수 없지. 4대 춤 쓰고 평타가 포인트입니다. 이러면 그래도 S랭크는 찍힐 겁니다. 이렇게 말이죠. 얘도 추뎀이나 혹은 스킬 레벨을 좀 낮춰줄 필요성이 있거나 아니면 아래 위로 볼테맥스 나오든 말든 평타 chaser 쓰면 triple S는 찍힙니다. 자, 그 다음 검만대 얘만 유일하게 명성이 4만이 넘어도 50초 중후반이에요. 왜냐? 순수 상변 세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광고할 때 웬만하면 지연딜 없는 걸 하세요. <laughs> 사복권발 쓰고 95지역에서 쓰고 깔끔하게 클리어한 다음에 네임드한테는 사복권발 요렇게 요렇게 여기선 으짜. 그래도 뭐 나름 얘는 좀 디테일하게 써야 되는 경우가 있긴 있더라고요. 사복권발은 결전 무기니까 계속 이렇게 채워주고요. 뭐 근원 끼셔도 상관없지만 검만은 웬만하면 다 결전 낍니다. 캐릭터 특성상 결전이 좋거든요. 아이고, 여기서 두 번 쓰고 데미지가 세니까 두 번 만에 클리어돼서 좀 깔끔한 편이긴 하죠. 아, 사복권발 충전 못했다. 상관없죠. 요렇게 돌리시면 얘가 이렇게 오케이. 오, 50초 초반. 그래도 잘 나왔네요. 얼마나 골드가 안 떴으면 씨. <laughs> 그 다음 여망입니다. 얘는 솔직히 광부로 돌리기 적합한 캐릭터는 아니에요. 왜? 버프가 3개거든요. 나선에는 주까지 키시면 뭐 어쩔 수 없죠. 그래도 키는 게 좀 더 좋으니까. 넷마는 남넷마나 연넷마나 이렇게 평타 치면서 앞으로 나가는 게 그냥 달리는 것보다 좀 더 빠릅니다. 그래서 저는 귀찮지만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 요렇게 강풍 나선력도 조절을 해주고요. 스킬을. 여기서 랭크 잘 안 뜨니까 평타를 치면서 때리다가 볼테미스 나오면 요렇게 죽여주고요. 기궁장. 여기는 제가 심연 껴서 이렇게 된 건데 아니면 그냥 기호짓에 날려주시면 돼요. 45제 맞나? 45제? 무튼 이거 심연 융합 안하면 범위가 힘들어서 저런 거 날려주는 게 좋긴 하죠. 여기서 기궁장이나 기호지세 혹은 환영폭세, 추견포 이런 거 날려도 되니깐요. 무튼 요렇게 해서 세니까 직원 쓰고 진각성 이러면 끝. 얘도 요렇게 돌려가지고 50초 초반 정도의 평균 시간이 나오더라고요. 다음 캐릭터는 아수라인데 얘는 빌드가 계속 바뀌고 있긴 하거든요. 지금 확정된 빌드는 요렇게 내려가서 사상변 세팅이니까 참고하시고요. 세팅은 전담에 보시면 더 깔끔하게 나오니까 그거 참고해주시고, 보스 나올 때 맞춰서 보스래 볼테믹스 나올 때 맞춰서 스킬 날려주고, 얘는 폭염 날려주고, 여기서 극파동원 비기 날려주고, 나머지 잡몹 처리하고. 세니까 요런 스킬들로 잡몹이 마무리되지. 다행이다, 그죠? 그리고 방금 골드 지나쳤죠? 아무리 설명하는 영상이어도 요건 못 참지. <laughs> 이래야 공평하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 끝났네. 여기서는 간단하게 그냥 잡스킬 쓰지 말고 이각이랑 진각성 쓰면 끝이 납니다. 이건 약해도 이렇게 돌리면 깔끔하게 끝나더라고요. 이렇게 대충 스킬 써도 다 죽는 빌드로 저는 웬만하면 꾹 눌러 담는 편이에요. 다음 버서커인데 버서커도 평타 치면 랭크가 꽤나 오르긴 오르거든요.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죠. 일각으로 이속을 올리고 아웃백 쓰면서 다음번으로 넘어갔을 때 여기 디테일하게 안 쓰면 여기서 잡몹이 아래 위로 좀 남거든요. 위가 남거나 아래가 남거나 그때 그냥 블러드 소드나 레이징 퓨리, 버스트 퓨리 이런 걸로 잡몹 처리해주면 돼요. 여기는 요렇게 깔끔하게 경로 쓰면 다 죽고요. 스네치 써서 이 방 클리어하고 이 방에서 이각을 쓰면 됩니다. 얘는 channeling이 각성기가 짧아서 편하죠. 궁상격으로 드럼통 넘어가고요. 블러드 소드로 잡아주고 레이징 퓨리로 딜 좀 한 다음에 경로, 여기서 아웃백 이러면 다 잡고, 그 다음에 쿨 타임이 좀 안 맞죠? 그래도 기다렸다가 블러드붐, 보스방에선 쿨 타임 도는 스킬을 하나하나씩 써줍니다. 그리고 나서 진각성, 대충 피 절반 이하로 더 많이 내려갔을 때 쓰면 이렇게 깔끔하게 클리어가 되더라고요. 하지만 재련 캐릭터 랭크가 잘, 특히 버서커는 안 나오죠. 그래서 보스 전방에서 평타를 좀 치면서 레이징 퓨리로 다단히트를 좀 벌게 되면 WS랑 triple S가 찍히게 됩니다. 다음 드래고니안 랜서입니다. 드래고니안 랜서가 참 사람마다 빌드가 좀 다르죠. 저는 어쨌든 이렇게 돌린다는 거 참고해주시고, 여기서 95제 말고 다른 거 써서 기다리는 시간 좀 아끼려고 했는데, 그래도 <laughs> 95제 많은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씁니다. 이렇게 돌리면 되는 거고요. 여기서는 이렇게 최대한 평타를 쳐서 랭크를 올려요. 그리고 슈르르, 딱 깔끔하죠. 그래도. 그리고 랭크가 좀 만족스럽지 못하다 이러면 이 밑에 방에서도 한번 평타를 좀 쳐주는 겁니다. 이렇게 말이죠. 그러면 랭크가 많이 올랐죠. 이렇게 돌리면 깔끔하게 클리어. 여기서 그리고 이각과 함께 쓰는 게 포인트입니다.
데미지가 세면은 아니면 쿨 타임이 조금 맞다면 여기서 각성기 안 써도 클리어를 할 수 있고, 얘는 진짜 빠르게 나오면 40초 후반, 50초 초반 이렇게 나오고요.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빌드는 편해지지만 확실히 랭크가 좀 걸리는 편이죠. 그리고 제가 광부까지 컨텐츠를 찍었을 때 레인저가 탈리스만 멀티 헤드샷으로 광부를 돌렸었다, 그죠? 그리고 데미지가 약했기 때문에 랭크도 잘 나왔었는데 이제는 멀티 헤드샷을 제가 레기온 던전이나 이런 거 가면 솔직히 별로죠. 그래서 건호크 탈리스만이나 이런 걸 써야 하기에 버렸어요. 그리고 새로운 빌드를 짰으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칭호, 추뎀 칭호가 있지만 전부 다 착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얘는 좀 지금도 좀 긴가민가 하긴 한데 일단 한번 보시죠. 여기서 건호크, 랭크는 건호크가 생명입니다. 그래서 건호크를 최대한 써줘야 돼요. 그리고 이 방에서는 멀티 헤드샷으로 깔끔하게 정리하고 제압사격, 여기서 요렇게 깔끔하죠. 그래도 흐짜. 이 방에서는 어쩔 수 없이 난사랑 멀티 헤드샷을 둘 다 쓰는 겁니다. 여기서 건호크 쿨 타임이 돌 거예요. 그러면 요렇게 최대한 랭크를 위해서 오케이 WS 찍었다, 그죠? 요렇게 돌리면 됩니다. 난사 좀 기다렸다가 멀티 헤드샷 셌으면 난사로도 한 방이었을 텐데. <laughs> 무튼 이렇게 해서 랭크 triple S 찍고 클리어 타임 한 55초? 53초 끝이 났네요. 이렇게 돌리면 됩니다. 어때요? 이것도 랭크 잘 올라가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센 캐릭은 아닙니다. 명성은 36,700이고요. 얘는 칭호도 추뎀 칭호인데 이거밖에 없어요. <laughs> 아칸을 끼고 있고요. 런처는 광부까지 컨텐츠를 안 찍었기 때문에 빌드 영상이 없죠. 따라서 그냥 이 영상에 합쳐서 보여드리도록 하죠. 약한 캐릭은 약점 속성이 있다, 그죠? 여기에 암속성이니까 암속성으로 크게 바꿔주고 모속강 마부했으면 딜은 똑같이 다 들어가니까 약점 속성이야 더 세게 들어가죠. 그러면 들어가서 버프 걸고 슬라이딩으로 가서 grenade, 그 다음에 여기선 탈리스만 MS 시키면 샷! 안 죽으면 뭐 레이저로 죽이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기다 모아서 쓰고 레이저. 잘 안 죽더라고요, 약해서. 씨. <laughs> 그래도 여기 양자는 한 방 뜹니다. 다행히. 여기서도 오, 볼테맥스 없으면 요걸로 깔끔하게 안 죽으면 레이저. 야, 죽어봐. <laughs> 그리고 요렇게 이 방은 깔끔하네. 차라리 이 방 순서를 바꿨어야 됐는데 방금 당황해서 순서를 못 바꿨네요. 저런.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 클리어합니다. 런처도 깔끔하게 클리어할 수 있어요. 얘는 네임드 나올 때까지 버티다가 샷! Seismic! 터져라. 좋습니다.
샷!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클리어가 되죠. 여기서는 이렇게 뿌려주고, 저는 2각 연동을 해서 1각을 쓸 수 있어요. 셔틀로 최대한 짤딜 넣어주면서 진각성 쓰면 클리어가 되는 거죠. 이렇게. 야, 왜 클리어 안 돼? <laughs> 이렇게 1분 9초대 이하 얘도 성공이 됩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빌드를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어때요? 강하신 분들은 저랑 똑같은 직업이면 빌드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저랑 다르게 도시는 분들도 한번 다른 분들도 참고하시게 밑에 댓글로 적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최대한 스킬을 디테일하게 안 쓰려고 노력하는 빌드를 짜느라 좀 느린 감도 있겠고 쿨 타임이 안 맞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는 웬만하면 융합이 이스틴즈가 화화흑이거든요. 아칸을 가면 이렇게 사상변을 가도 화화천 이렇게 가기 때문에 쿨감을 활용 2개 줘가지고 최대한 땡겨서 하는 편이라 이렇게 쿨 타임이 돈다는 거 참고해주시고, 아무튼 이렇게 해서 빌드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다른 분들도 보실 수 있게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